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고 저희 교회는 새해 수요 묵상 시간에 여호수아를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자녀들과 함께 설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제작되었기 때문에 쉽게 풀어나간다는 것을 미리 밝혀둡니다. 여호수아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정말 이루어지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구원해 내셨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고 죽음을 맞고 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유목민으로서 떠돌이 생활을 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고 농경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일 장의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볼 텐데 우선 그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아래에 있었던 여호수아라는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모세가 죽었으니 여호수아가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와도 함께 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그 땅을 차지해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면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듣고 관리들에게 명령을 내려 사흘 안에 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 이렇게 세 지파에게 다른 동족들을 도와 싸우라고 말합니다. 그 세 지파는 본래 요단 동편에 거주할 것을 약속받았었습니다.
그것을 여호수아는 확인해 주었고 이제 요단을 건너 다른 동족들을 도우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안식을 누리고 있지만 다른 동족들이 안식할 수 있도록 도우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순종했던 것처럼 순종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 오늘은 설날입니다. 명절하면 무엇보다 서로 주고받는 덕담이 생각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이 우리에게 어떤 덕담을 나눠주고 있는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들이 새해 인사로 가장 많이 하는 덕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이 무엇을 뜻하는지 궁금해지곤 합니다. 그것은 상대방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그 말에 담아서 전한 것입니다. 무엇이 잘 되는 것일까요? 여호수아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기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형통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로 미숙하고 어린 여호수아에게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것대로 다 지켜 행하면 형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형통하게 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형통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의 뜻은 지혜롭게 행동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경제적인 풍요함이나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가는 장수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지혜롭게 행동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이뻐서 무엇을 줄까 하고 물으셨을 때 솔로몬은 지혜를 달라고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 좋게 보셨습니다. 오래 사는 장수나 부자가 되는 돈을 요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했다는 것에서 말입니다. 솔로몬은 왕으로서 백성들의 문제를 지혜롭게 재판하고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혜를 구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굉장히 좋게 보셨고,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 그 유명한 두 여자가 한 아기를 놓고 서로 자기 아기라고 우기는 가운데서 그 지혜로운 재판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구약 성경에서 번성하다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그것도 히브리어의 뜻은 옳은 것을 선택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지혜와 연결됩니다. 지혜를 가진 사람은 무엇이 더 중요하고 올바른 것인지 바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성경이 강조하는 복은, 성경이 말하는 진정으로 잘 되는 것은 바로 지혜가 있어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가족들끼리 서로 덕담을 한번 나누어 보시겠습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그대에게 지혜가 있어 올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지혜가 있어서 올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간단히 다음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용기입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여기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은 앞으로 가나안과의 전쟁에 용감하게 뛰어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최대치의 용기를 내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생각보다 인간은 두려움이 많은 그런 존재이지요. 그런데 이 말씀의 의미는 그런 의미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으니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서 나아가라는 뜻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용기를 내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집트라는 죄국에서 탈출하도록 하신 하나님, 홍해를 갈라놓으신 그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의 예를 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평생 모세의 곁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지켜주시는지 보았습니다. 그랬기에 이 말씀을 믿을 수가 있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지혜를 갖고 올바른 것을 선택하시는 이천이십이 년을 살아갈 수 있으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용기는 내 안에 있는 용기를 긁어 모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둘째는 말씀을 늘 생각하는 것입니다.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기서 왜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라고 했을까요? 눈으로 읽기에 눈에서 떠나지 말라고 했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여기서 말하는 입이라는 것은 옛날에 책을 읽었던 모습을 표현한 것입니다. 옛 사람들은 책을 읽을 때 작은 목소리로 소리내어 읊조리는 식으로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리내어 읊조리며 읽는 것은 그냥 책을 읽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책을 읽는 것을 뜻합니다. 그냥 책에 있는 내용을 있는 그대로 읽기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소리내어 읽으며 곱씹어 보고 생각해 보는 작업을 뜻합니다.
우리가 지혜를 가져 올바른 행동을 하는 복을 누리려면 용기를 가져야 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읊조리며 읽어 질문도 던지고 생각해 보며 곱씹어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게 그 말씀의 의미가 찾아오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답을 찾아 나가게 됩니다. 저는 교회 학교 수료식을 할 때 가능한 한 명 한 명씩 다 단상에 올라와서 제가 안아주고 덕담을 해 주었었습니다. 어느 교회에서는 한 해 수료자가 백오십 명에 가까이 되어 힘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해 주었던 덕담은 좋은 사람이 되라 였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라, 성공해라, 건강하라 라는 덕담을 해 주지 않았습니다. 좋은 사람이 되라는 것은 지혜를 가져 올바른 행동을 하라는 말을 쉽게 바꾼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설을 맞이하여 제가 여러분들에게 덕담을 전합니다. 부디 새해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올바른 것을 선택하고 올바른 행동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디 새해 더 좋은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정으로 잘 되는 것은 지혜를 갖고 올바른 것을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저희들이 정말 잘 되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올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며 생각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좋은 대답을 얻게 해 주십시오. 평온하고 좋은 설 명절을 보내게 해 주시고 먼 길을 오가는 형제 자매들의 건강을 지켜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